한성컴퓨터 FHD 일오공공 알 커브드 백팔십 헤르츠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백팔십 헤르츠의 높은 화면 재생 빈도와 일오공공 알 곡률로 몰입감 넘치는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Artlist dot i o.
VA 패널 덕분에 넓은 시야각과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눈의 피로를 최소화하는 시력 보호 기능이 적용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슬림한 베젤로 공간 활용도 우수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매자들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디자인과 화질에 매우 만족한다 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모니터로 작업 효율과 게임 실력을 동시에 향상시켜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